수리비가 꽤 들어가게 생겨가지고 제가 많이 못 드려서 좀 죄송하네요. 안녕하세요, 카클릭 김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지금 부천에 가고 있어요. 부천에서 차량을 판매하신다는 고객님이 계셔가지고 차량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매입할 차량은 투싼 아이엑스 이천십 년식 이천구 년 등록 차량이에요. 근데 키로수가 굉장히 짧아요. 오만 오천 킬로 그 정도 타셨다고 하는데, 그 차량의 이제 현재 판매 가격과 매입 금액을 알려드리고 차량을 매입하러 가고 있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연식은 많이 됐는데 키로수가 굉장히 짧아요. 부천에 사시는 분이라 아무래도 부천 쪽에도 알아보셨는데, 차량 구입하실 때 허위 매물이 많이 있잖아요. 엄청 싸게 광고를 내놓고 비싸게 파는 그런 데가 많이 있는데, 허위 매물을 반대로 하는, 그렇게 높은 견적으로 해놓고 엄청 가격을 후려치는 그런 업체들도 있다고 하네요. 부천, 인천이 아니더라도 그렇게 매입하는 경우가 많아요. 비싸게 견적을 내놓고 싸게 후려치고 이런 데가 많은데, 천만 원 준다 그랬는데 오백밖에 안 주고 이러면 예산이 틀어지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는 전화상으로 정확한 견적을 드리는데, 당장 내 차를 얼마 받냐에 얼마 줄 건지만 막 알아보시는데 급급하시기보다는 현재 내 차량이 얼마 정도 팔리는지를 정확히 알아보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차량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는 앞에는 괜찮고, 타이어는 괜찮네. 그리고 뒤에는 썬루프도 있고, 아, 이 차 같은 경우 앞에 범퍼부터 백미러, 뒤에 그 외관이 좀 심하네요. 시트도 좀 손을 봐야 될 것 같고 상태가 썩 좋지는 않네요. 아, 시트가 좀 험하다. 썬루프도 있고, 어, 이런 상태고, 아무튼 이거는 손 봐야 될 건 싹 봐서 팔아야 될 것 같아서 한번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수리비가 꽤 들어가게 생겨가지고 제가 많이 못 드려서 좀 죄송하네요. 계좌번호 여기다 하나만 적어주시겠어요? 예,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외관 수리비가 한 팔십만 원? 그 시트 복원 아마 씌워야 될 것 같은데 한 이십만 원 나올 것 같고, 썬루프 고치는데도 금액이 꽤 나올 것 같아요. 썬루프가 <laughs> 고장났어요. 그래서 말씀드린 금액보다는 좀 많이 감가됐는데 미리 알고 계시더라고요. 얼마 얼마 나온다는 걸. 그래서 그만큼 감가된 금액으로 매입을 하게 됐고, 아무튼 이렇게 어, 부천까지 와서 투싼 아이엑스 매입을 마치게 되었고요. 앞으로도 또 다음에 좋은 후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고객님이 안 찍는다고 하셔서 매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카클릭 김팀장이었습니다.